투자를 하다 보면은 피터 린치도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. 10개를 사면은 4개는 떨어지고 6개는 올라간다. 지금까지도 그런다 라고 그런 영상에서 메시지를 던졌고요. 심지어 10개 중에 5개만 올라가도 이 업계에서는 대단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렇죠? 10개 중에 5개가 올라가는데 그 중에 1개가 300%, 500%, 1000% 이렇게 수익을 내버리면 전체 계좌 다 끌어버리거든요. 견인을 해버린다는 거죠. 즉 꼬리가 몸통을 흔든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또 피터 린치가 얘기하는 게 패를 자주 뒤집어 봐야 된다. 이런 기업들을 10개를 공부를 했을 때, 기업 분석을 했을 때 1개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20개를 기업 분석하면 2개를 찾을 수 있을 것이고 당연히 30개는 3개, 40개는 4개가 나옵니다. 그만큼 하나하나 종목의 회사들을 기업을 분석을 하는 그런 시간들도 필요하고 꾸준함도 필요하겠죠. 많이 패를 뒤집어 보는 사람이 결국 큰 수익을 가져갑니다. 이 모든 것을 상세하고도 압도적으로 중요한 것은 극도의 인내심이 있어야 돼요.